이어서 선우를 통해 결혼하시거나 교제하시는 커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인공들을 만나볼까요?
네, 오늘 소개할 분은요. 이분은 처음에 저희 선우 회원이 아니었는데 회원인 친구를 통해서 결혼의 어떤 로망을 이룬 여성분의 커플 스토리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오, 네. 네.
이분과 인연이 된 남성은요, 83년생이고요. 캐나다에 이민을 간 지 한 20년 정도 되는 분이었어요. 이제 부모님과 함께 이민을 갔는데 부모님은 이제 중간 이제 최근에 이제 다시 한국에 살고 싶으셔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나오셨고, 이제 본인은 이제 캐나다에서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캐나다에 이제 혼자 남아서 이제 살고 있는 상황이 됐는데, 이분이 좀 성격이 남성이 말수가 좀 적고 그리고 이제 연애를 또 많이 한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연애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또 그동안 관심도 없었고, 그렇다 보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제 아들을 혼자 두고 왔잖아요.
음.
이제 또 나이도 이제 적지 않은 83년생인데 일단 내심 마음이 쓰인 거예요.
그쵸. 네.
빨리 결혼이라도 해서 사는 걸 보고 왔으면 좀 마음이 편했을 텐데 하는 마음에 이제 한국에 나오셔서 이제 캐나다에 있는 아들에게 소개해 주려고 저희 이제 선우에 부모님이 이제 가입을 하셨습니다.
음, 음.
남성은 체격은 좀 작은 편, 키가 한 170 정도 되고 체격이 큰 편은 아니었지만 좀 다부져 보이는 체격이고 인상이 좀 서글서글하게 괜찮았어요. 그리고 공무원이니까 안정적으로 이제 월급이 나왔고, 부모님이 캐나다에서 사업으로 성공을 하셔가지고요. 부모님 재력 한 100억대 정도 되는 재력을 가지고 계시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남성이 캐나다에 본인 소유의 집 소유하고 있고, 그래서 본인 자산도 한 15억 정도 되는, 그래서 결혼해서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어려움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의 이제 남성이었습니다.
음,
남성은요, 결혼해서 캐나다에 거주할 수 있는 한국에 있는 여성을 만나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가입을 하시면서 이제 그 아들이 이제 조만간 한 2주 정도 한국에 나올 건데, 그때 나왔을 때 좀 여러 명의 여성을 좀 만나봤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으로 이제 가입을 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평소에도 저희 이제 많잖아요. 미국이나 해외 거주를 희망하는 여성분들이 꽤 있기는 했는데, 근데 이제 2주 정도 되는 기간에 어쨌든 서로 원하는 조건도 맞춰서 좀 여러 명을 소개를 하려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공개 프로포즈 형식으로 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선우 저희 이제 여성 회원들, 이 연령대에 좀 맞을 만한 여성들에게 이제 전체 문자로 공지를 한번 보내드렸어요.
오, 네.
이런 남성이 한국에 온다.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달라. 혹은 주변에 혹시 추천할 분이 있으면 연락달라. 이런 이제 공지를 했더니 그렇게 해서 신청해 온 분과 이 남성이 이제 결국 인연이 됐는데요.
네.
여성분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회원이 아니었어요.
음,
그 친구분이 저희 회원이었는데 평소에 이제 자기 이 친구가 결혼해서 이제 호주 살고 싶다 이런 얘기를 계속 했던 거를 기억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아,
이제 나이대도 많고 하니까 이제 친구에게 알려준 거죠. 얘가 지금 이제 선우에서 소개를 받고 있는데 이런 문자가 왔더라.
음.
혹시 너 관심 있으면 한번 신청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친구분이 이제 저희 쪽에 가입을 하고 이분과의 만남을 신청을 했고요. 그렇게 이제 두 분이 연락처 교환을 했는데 거의 이제 화상, 보통 이제 저희가 해외에 계신 분들하고 도대체 어떻게 거리가 그렇게 먼데 교제를 하고 결혼을 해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음.
정말 하실 분들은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거의 요즘에는 영상으로 통화하거나 그리고 그냥 음성 통화하거나 하는 게 너무 편하잖아요. 그럼 하루에 여러 차례씩 서로 얼굴 보고 얘기하고 사진도 수시로 주고받고 이러면서 이미 굉장히 많이 호감을 가진 상태였고, 남성이 이제 드디어 한국에 2주 정도 나왔잖아요.
음. 네.
그 나온 사이에 거의 이제 매일 만나셨어요, 두 분이. 그래서 그게 이제 거의 한 6개월 전의 일인데 지금 6개월이 지난 지금 당연히 잘 교제하고 있고 이제 다음 달 9월 달로 결혼까지 지금 이제 결혼 날짜까지 잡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음. 와, 진짜 이렇게 해외에서 한국계 배우자를 만나려는 분들도 그렇고요. 또 한국에 있지만 해외에서 살고 싶은 분들도 그렇고, 이럴 때 배우자를 어떻게 찾아야 하나 이렇게 막연하실 것 같지만 그럴 때 또 이렇게 커플닷넷이 큰 역할을 해준다라는 거를 오늘 또 이렇게 들으면서 또 확실히 느끼네요.
네, 저희 항상 얘기하지만 한국은 기본이고요. 한국 내에서 어떤 만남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주선을 해드리는 거고, 전 세계 어디 계시든 <laughs> 전 세계 싱글들의 만남은 저희 커플닷넷이 주선을 하잖아요.
네. 음. 네.
지금 교제 중인 커플 중에 한 분이요. 영국에 계신 치과 의사랑 호주에 계신 그 간호사 여성분이 지금 교제하는 커플도 있어요.
음. <gasps> 우와.
거기도 이제 재밌는 게 영국은 유럽 국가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영어권보다 그쪽은 사실은 그러니까 미국이나 캐나다보다 영국이나 프랑스 이런 쪽은 사실은 회원들 수가 더 적어요. 그래서 사실은 미국만 해도 미국 안에서 만남의 기회가 굉장히 많으실 수 있는데 이제 유럽 국가들은 사실 그 안에서 만나시는 게 사실은 쉽지는 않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한국이나 아니면 그 외의 국가까지도 좀 만남의 폭을 넓히시려고 하고, 이 영국에 계신 의사분도 한국에 나올 계획도 하고 계셨어요, 조만간. 근데 어쩌다가 호주에 계신 여성분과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 역시 두 분도 <laughs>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매일 전화통화, 영상 이렇게 하면서 남성이 이제 조만간 휴가를 호주로 가서 이제 두 분이 이제 뭔가 <laughs> 결정을 하려고 그렇게 또 계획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그만큼 정말 전 세계 어디서든지 만남이 가능한 게 저희 커플닷넷입니다.
네, 진짜 커플닷넷은 합리적인 금액도 있지만 다양한 프로그램 때문에 이것도 진짜 공개 프로포즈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까지 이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선우가 좋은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줘서 좋기도 하고, 이 여성분은 무엇보다 이 선우 회원이었던 친구에게 굉장히 크게 한턱을 쏴야 하지 않을까.
맞아요. 사실 막연히 이분이 이제 여성분이 호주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게요. 호주에 이미 잘 살고 있는 친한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아니 아까 캐나다 그 친구 있죠?
아, 네.
캐나다에 살고 있는 친구를 평소에 보면서 아, 나도 결혼해서 캐나다에 살고 싶다.
음.
이걸 단순히 그냥 로망으로만 가지고 있다가, 근데 사실 어떻게 만나요?
음.
생각해보면 만남을 하는 어떤 기회 자체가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저희 선우를 <laughs> 알게 돼서 본인의 꿈, 로망이 현실이 된, 이제 결혼을 현실로 이룬 그런 커플의 스토리였습니다.
음. 네.
진짜 솔로 탈출하고 싶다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걸 이렇게 또 배웁니다. 열심히 옆에다가 이야기를 하고 다녀야지 이렇게 아, 나 해외에 살고 싶어 이런 것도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네.
<laughs> 네, 다음 주도 또 다른 커플 이야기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